내가 이 교도소에 들어온 것은 몇 달 전. 내 남은 형량을 생각하면 적어도 강산이 한번 변한다는 세월만큼 이곳에 갇혀 있어야 할 것이다. 나는 투옥 후 대부분의 시간을 몇몇 친구들과 시시닥거리며 보내고 있었다. 이놈들은 교도소에 들어온 첫날부터 나와 가까워졌고 재소자끼리 덧없는 의리라지만 나도 이놈들을 꽤나 믿고 있다. 어느 날 옆방 재소자와 잡담을 나누던 중 그가 넌지시 내가 지금 갇힌 깜방이 뛰어난 수학자 김성희가 있던 방이라고 알려주었다. 김성희는 내가 교도소에 오기 얼마 전에 다른 곳으로 옮겨졌기에 직접 얼굴을 본 적 없지만 이 감옥의 재소자들 사이에 전설이나 다름없어 자주 입에 오르내리고 있다. 그동안 깜방의 벽과 바닥에 잔뜩 낙서된 수식과 기묘한 수수께끼를 지겹게 봐온 나는 내 방의 모든 것이 다 수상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드디어 이 빌어먹을 장소에서 빠져나갈 기회가 온 것일까? 그날 밤 나는 친구에게 김성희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리고 소등 후 깜방 구석구석을 뒤져본 결과 변기 뚜껑 안에 숨겨진 단서 몇 가지를 찾아내고 말았다. 어쩌면 오늘 이곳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야, 얘 봐봐. 내가 변기 뚜껑에서 이걸 주웠어.
아, 더러워. 나 똥 싸는데?
아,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아, 냄새 나는데?
그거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이게 있으면은 오늘 밤 우리는 탈출할 수 있을지도 몰라. 나가고 싶지 않아?
죄값을 치러야지. 난 반성하고 있다고.
그럴 때가 아니야. 정신 차려. 왜 똑바로 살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런가?
그래, 나갈 수 있다고.
알았어. 풀어보자.
그래. 내가 주머니에 암호 해독기를 넣어왔어.
대박.
와, 여기다.
도라에몽이야?
자, 오늘 밤 우리는 이것만 풀면은 이 감옥에서 나갈 수 있어.
좋아.
자, 그 화이트데이.
여기 60이라는 글자 보이지? 우리는 이거 60분 안에 풀어야 돼. 이거 작동시킨 순간 60분 후에 비상벨이 울리게 되어 있어.
와.
오케이?
시작해볼까?
좋아. 다 같이 누르자. 강화 건너는 거야.
하나, 둘. 오, 시간이 간다. 어떻게 해야 돼?
자자자자자자자.
이게 그 천재 김성희가 남겨놓은 단서들이라고.
아, 진짜?
그래. 평범해 보이지만 뭔가 힌트를 숨겨놓은 거야. 우린 그 힌트를 찾아야 돼.
나는 수감자의 사진이 들어있어. 그 뒤에는 수감자의 번호가 적혀있고 382993887244 5.
새로 쓰기? 나는 이거 벌써 풀었어.
뭐야?
새로 쓰기야.
잘했어. 잘했어. 새로 쓰기.
새로 쓰기. 그럼 여기서 고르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안 들어가잖아. 아이, 멍청아.
새로 쓰기.
아니, 이런 도움이 안 돼, 도움이. <laughs> 이 번호를 어떻게, 수감자 번호를 어떻게 풀어야 할지 모르겠네.
이거 꽂아보면 될까?
73441.
뭐 잘못 꽂으면 어떻게?
7, 3, 4, 4. 한 숫자랑 다른데? 이거 잠깐만 기다려, 이거 봐봐. 이 잠깐 볼래? 숫자가 달라. 앞에 나와 있는 교두 번호는 뒤가 73441인데 앞에 다 똑같고 뒤에 적혀 있는 거는 72441이야.
3하고 2가 다르네?
천의 자리가 달라.
1000이네, 1000.
그럼 1000이네?
천이라는 건가?
나는 알림 제9회 정기 양자 수학 및 이론 학술 발표를 개최합니다.
1000 쓰기.
가로치고 양수시학회라고 써있거든?
뒤에는 뭐 없어?
양수시학회는 이거는 줄임말 같은데 뒤에는 아주 잘 안 보이지만 23 곱하기 5는 151이라고 되어 있어.
수식이 있는 거야?
하지만 23 곱하기 5는 151이 아니야.
115인데?
그렇지.
151? 네.
23 곱하기 5가 왜 151이지?
지금 보면은 숫자들이 다 달라.
1, 2, 3, 4,
아, 뭔가 오류된 숫자들이 있구나.
5, 5가 없는데 여기?
오류된 숫자들이 그걸 찾아야 될 것 같아.
6이 두 번 겹치는데 여기 이게 틀렸어.
아, 이거는 10이었고.
수도쿠가 6.
수도쿠?
오케이.
수도쿠 여기도 틀렸나?
1000이라는 숫자.
1, 2, 3, 4, 5.
10의 자리. 자, 이게 잠깐만. 이게 뭐야? 이건 십자말풀이야?
세로 쓰기.
스도쿠, 곱셈 수식, 입력, 틀린 숫자 찾기, 사진, 열쇠, 해독기.
수도쿠 곱셈 수식.
어?
틀린 숫자 찾았거든?
틀린 숫자.
틀린 숫자.
6이고.
스도쿠 틀린 숫자가 6이야?
예.
잠깐만. 내가 이걸 종합해보니까 이게 아닐까?
좋아. 한번 브리핑이 필요해.
잘 봐. 이게 세로 쓰기였잖아? 그지? 세로로 보면 스도쿠, 사진, 곱셈 수식, 틀린 숫자 찾기, 그리고 해독기, 입력.
곱셈 수식. 그리고 아,
그러니까 스도쿠와 사진과 곱셈 수식에서 지금 틀린 숫자를 찾아서 그걸 해독기 입력하라는 얘기인 거지.
찾아서 해독기 입력하라고.
근데 어떻게 난 뭔 말인지 모르겠어.
해독기, 입력.
나는 그냥 죗값을 치르도록 할게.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나는 큰 잘못을 했어.
할 수 있어.
우리가 탈출하면 너도 같이 나갈 수 있어.
적법한 심판을 받았다고 나는.
할 수 있어.
나 모범수가 될 거라고.
덮어 씌울 거야.
그래, 그럼 일단 같이 하고 걸렸을 때 너가 심판을 받아.
지금 여기서 너가 가장. 그래서 이거를 풀어보면 스도쿠에서의 틀린 숫자는 아까 선바가 이거라고 했잖아.
첫 번째 스도쿠
맞아.
6이라고 중요한 정보를 줬어.
같은 숫자가 두 번 들어갈 수 없는, 우린 네 자리의 숫자가 필요한데 첫 번째는 6인 거야.
범죄자를 돕게 되다니.
스도쿠. 그지? 사진에서 잘못된 거야. 그치? 이 수감자 번호인데 이 수감자 번호를 김성희는 이렇게 써놨어. 그지?
한 자리를 틀리게 적어놨어.
3441인데 2441로 써놨단 말이야. 분명히 이 2를 의도한 거라고. 그러면 그 다음은 2겠지 아마도. 그 다음이 23 곱하기 5는 115인데 151이라고 돼 있어.
곱셈 수식 155, 151이라 적어놨어. 5일이 이게 잘못된 숫자라는 거네.
51을 일부러 잘못 적어놓은 거야.
그럼
그치? 그럼 5, 1 이런 식으로
6, 2, 5, 1.
아니, 그럴 거면 그냥 다 적어놓으면 되지 않았을까?
6, 2, 5, 1이 아닐까? 그러면은 걸리지, 경비한테.
5일이라고 다 얘기를.
이렇게 바보 같은 우리도 푸는 문제를 경비라고 못 풀었을까?
그러니까 무엇보다 암호의 도끼는 내 주머니에서 나왔어.
아니 이거는 아니 <laughs> 내 생각에는 6, 2, 5, 1 같은 이거 한번 넣어보고 아니면은 다른 식으로 한번 풀어볼까?
그럼 넣어보겠어.
열쇠 숫자가 써있어? 아, 써있네.
써있어. 6.
그래, 이거 6이니까 6을 넣고 2.
6은 넣고 2.
제발 우리 이거만 꽂으면 탈출이야? 또 있어?
아닐걸?
오!
1!
이것만 넣으면은 나갈 수 있다는 거지?
나갈 수
그래, 이 바보 자식아.
너 이제 발 못 빼.
바보라고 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바보한테 바보라고 해서.
그만해.
한 번만 더 바보라 그러면 이 열쇠 내가 먹어버릴 거야.
빨리 너 시간이 줄고 있어. 자, 믿는다.
믿는다. 오!
예!
뭐야?
우리 탈출했어!
와! 어, 문이 열린다!
오! 가자!
가자!
탈출 가자!
난 그래도 끝까지 남아서 죗값을 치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탈출에 성공해 자유의 몸이 되었고 깜빵 동료 김선바는 홀로 남아 죗값을 치르기로 하였다.
다른 애들은 다 나간 거지? 나 그래도 죗값을 치르겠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다른 건 나쁜 짓이야.